자, 오늘 시장이 하락하고선 바로 단 하루 만에 반등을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장중에 내내 계단식으로 계속 상승하면서 마감하였고, 이 상승을 주도한 주체는 외국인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외국인이 상승을 주, 주도했고, 기관이 마지막까지 계속 들어와 주면서 이렇게 양전으로 시간의 거래까지 다 합쳐서 양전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렇게 계속 팔아대다가 어제 그렇게 폭락을 했는데 기관하고 외국인 쪽에서 삼월 중순부터 계속 팔아대기 시작하면서 오늘 하루 딱 반등을, 반등이 나오는 하루에 이렇게 좀 매수세로 좀 다행히 돌아와 주었습니다. 뭐 하루 매수했다가 다시 매도로 계속 이어간다면은 지수가 다시 떨어지겠지만 지금은 일단 반등을 해주었기 때문에 오늘 같은 장만 계속 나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반등을 해주었지만 아직까지 기본적인 투자 심리인 이십일선도 아직 회복을 못해, 못했고 하락 상태에서 이렇게 머물러 있기 때문에 증시가 좀 스윙 투자나 이렇게 적극적으로 투자하려면 일단 황금선 위에는 올라와야 되거든요. 이런 황금선 위에서 계속 거래될 때가 이날도 황금선 위에서 거래되고 계속 올라왔죠. 이때도 이 위로 올라온다면 다시 고점을 뚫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은 뭐 스윙이나 이런 투자를 할 게 아니고 그냥 단타를 치더라도 지금은 먹을, 먹을 게 많고 뭐 종목별로 변동성도 괜찮은 것들이 매일매일 많이 나와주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거의 단타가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단타가 정말 흥할 수 있는 시장이고 나중에 시장이 더 좋아진다면 스윙으로 비중을 높여야겠지만 지금은 일단 제 기준에서는 계속 단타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은 시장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은 종목들이 좀 변동성을 높여주면서 시간의 거래에서는 레버리지가 상승하다가 약간 상승폭을 꺾인 채로 마감을 했고 상승폭이 약간 둔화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거의 보합 상태로, 둘 다 보합 상태로 마감을 했고 내일 시장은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내일 시장도 역시 최근에 미국이 변동성을 주었잖아요. 이게 다우지수인데 이날에 정말 큰 악재가 있었죠. 이십이일날 이게 계단식으로 하락하면서 장대 음봉이 나왔는데, 밑꼬리가 없는 장대 음봉이 나왔는데 이거는 하락 신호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완전히 안심해야 되는 게 아니고 다우 증시가 지금 상태에서 언제 떨어진다 하더라도 이상할 건 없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굉장히 미국의 증시가 좀 우리나라에 영향을 많이 미칠 것 같습니다. 어제는 또 이렇게 다우가 반등을 하면서 양전하면서 마감을 하였기 때문에 다행히 우리나라도 더 큰 하락이 안 나왔고, 뭐 오전에 양매도가 나, 나온 걸 확인했지만 중간에 외국인이 먼저 사주면서 긍정적으로 시장이 이렇게 마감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음봉을 절대 무시할 수 없거든요. 이렇게 잘 오르다가 이런, 이거는 밑꼬리 있는 음봉에도 불구하고 변동성을 높여주었다는 것은 이렇게 삼 개월, 이게 이 마이너스 칠십칠 퍼센트가 삼 개월 만에 거의, 거의 최대 낙폭이거든요. 삼 개월 이상 이렇게 흘러가서 이날도 종가는 반등하면서 마감했고, 최대 낙폭으로 보면은 이 일월 삼일 이후에 최대 낙폭인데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왔다는 거는 긴장을 해야 되는 자리라 생각하고 변동성을 늘려놨기 때문에 그 다음에 장대 음봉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상할 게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은 다우나 나스닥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시장이 좋던 나쁘던 간에 일단은 단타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영상을 보시는 분들 대부분은 뭐 단타가 아니실 수도 있겠지만 제 기준에서는 단타로 대응하는 게 맞고, 그리고 단타가 무조건 빠르게 사고 팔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어떤 종목을 샀을 때 그냥 수익을 일, 이 퍼센트라도 줄 때 그 줄 때 먹고 나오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하락장에서 변동성이 커진 하락장에서는 그냥 줄 때 먹고 나오는 게 제일 좋기 때문에 줄 때 먹고 나오는 것을 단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락장에서는 방망이를 최대한 짧게 잡고 수익도 최대한 짧게 잡고 그냥 먹을 만큼만 나, 먹고 나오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긴장을 놓지 말아야 되는 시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 증시가 정말 적극적, 적극적인 이 코스닥이 적극적인 투자 타이밍이 될 때는 이십일선을 뚫고 고점을 뚫어줄 것 같은 움직임과 이 외국인 기관의 수급이 계속 양매도로 들어올 경우에 이때는 그냥 미수 써가지고 오버나이트 해도 되고, 그때 상황이 오면은 증시가 좋은 거를 제가 말을 해드릴 테니까 지금은 일단 제 기준에서는 시장이 좋던 나쁘던 간에 일단 단타로 방망이를 짧게 잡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면 관심 종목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관심 종목이야 해봤자 지금은 이제 한 개만 남았거든요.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한 개만 남았고 이 에코프로 비엠만 한 개 남았는데 어제 옵티팜은 어쩔 수 없는 이런 이 양봉을 못 지켜주었기 때문에 제가 매, 매번 강조하던 이렇게 잘 오르다가 장대음봉이 한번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장대음봉이 나오고 바로 반등을 해주어서 다행인데 이 반등한 자리를 다시 깨버리면은 이게 이 차 하락이 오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냥 원칙대로 대응을 했기 때문에 어제 잘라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엠젠플러스와 같이 엄청나게 급등을 했는데 십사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는데 이 자리를 유지 못하고 마이너스로 마감을 했습니다. 심지어 시간에서도 떨어졌고 마이너스로 이렇게 마감을 하면서 상당히 안 좋은 이런 이십일선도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앞으로 뭐 이 종목은 이슈에 따라서 첨생법에 의해서 이렇게 테마를 이루고 움직일 테지만 지금 상태에서는 손절한 거를 뭐 원칙대로 손절할, 손절한 것을 그냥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이죠. 이 종목 한 개만 지금 놔뒀는데 아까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적극적인 투자 타이밍이 올 때는 그때는 스윙 종목을 스윙 종목을 엄청나게 늘려서 그때 대응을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윙 투자는 돈을 정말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정말 좋은 투자 방법이거든요. 근데도 이런 스윙 투자가 다 타이밍이 있습니다. 상승장에서 그리고 지수가 계속 상승할 거라 예측을 하는 시장에서 스윙 투자를 해야지 수익률이 극대화되고 좀 큰 돈을 넣었어도 좀 안심이 되고, 그런데 이렇게 하락장이 나오고 좀 변동성이 커진 장에서 그냥 종목을 스윙으로 만약 비중을 높여서 넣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밤에 다우지수를 계속 계속 확인하게 되고 다우지수가 만약 폭락할 경우에 안절부절 못하고 좀 신경 쓰이고 그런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차라리 스윙 투자는 확실하게 상승장에서만 대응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뭐 제가 단타를 많이 치긴 하지만 시장이 좋을 때는 이제 스윙 종목에 많은 비중을 실거든요. 단타는 어차피 제가 미수를 써서 하기 때문에 단타 금액은 최대한 최대한 예수금을 최소화시키고 나머지는 전부 스윙으로 그렇게 돌리기 때문에, 상승장에서는 제가 그렇게 돌리기 때문에 아직은 타이밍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스윙 종목은 에코프로 비엠 한 개만 가져가겠습니다. 오늘 시장이 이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뭐 거의 변동성이 없었습니다. 변동성이 없었고 딱히 특이사항도 없었던 그런 무난한 그런 시장 같았습니다. 상승장에 비해서 오른 게 없지만 뭐 이 종목이 그렇게 지수의 영향을 크게 받는 것도 아니고 아직까지는 뭐 좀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할 것 같기 때문에 딱히 지금 보유한 상태에서 대응을 따로 할 거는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주체인 기관 쪽에서도 꾸준히 매집을 하고 있고, 뭐 얘들이 꾸준히 매집하다가 지들이 올리고 싶을 때 올려줄 그런 그림이 나올 수 있거든요. 뭐 기타 법인에서도 매도세가 조, 점점 작아지고 있고, 이렇게 개인은, 개인은 들어오기가 힘든 자리이기도 하고, 뭐 개인이 또 관심이 없어 하는 종목이기도 하고, 뭐 최근에 많이 하락했기 때문에 뭐 시간, 시간이 지난다면은 일단 뭐 아무 이상 없이 좀 다시 고점을 뚫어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중간에 이런 밑꼬리를 달린 선들을 다 파괴하고 무너진다면은 추세가 완전히 바뀌는 시점에서는 팔아야겠지만, 지금 장중에 뭐 이렇게 하락한다고 안절부절 못하고 이러, 이러는 것보다는 그냥 이거 한 종목만 스윙 종목으로 다른 종목 편입 없이 그냥 이렇게 이 종목으로만 가지고 가겠습니다. 앞으로 영상은 단타나 장기 투자나 이런 투자 방법이나 여러 가지 강의를 올려드리고, 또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매매 영상도 앞으로 꾸준히 올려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많은 영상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